어, 여러분 <clears throat> 반갑습니다. 아침 또 즐거운 하루 시작되었습니다. 여러분도 힘내시고요. 어, 뭐 <clears throat> 안 좋은 일 있어도 항상 긍정의 마인드로 살면 언젠가는 예, 좋은 날이 있겠죠. 예. 로또도 마찬가지, 로또도 꾸준하게 해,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. 꾸준하게 포기하지 않고 예, 꾸준하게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예, 꾸준하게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. 어, 숫자는 뭐 꿈을 안 꿨는데 어, 일단은 여러분들 뭐 혹시 댓글에 그 어제 사수 반 사수 반자 사수 어제 올렸거든요. 참고하시고요. 예, 블로그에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 안 보신 분들은 혹시 모르니까 예, 또 그래도 공부하신 분들이 이렇게 올렸으니까 한번 보시고요. 그리고 어, 댓글로 좀 뭐 참여하실 분들 있으면 예, 뭐 좋아 보이는 숫자 있으면 좀 참여 좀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